네, 진행이 매끄럽지 못한 점 사과드립니다. 아까 십억은 외국 영화였어요. 작년도 두 작품 다 지난해 서울 노인영화제 그 에서 볼 수 있었던 영화고요. 십억은 해외 영화였어요. 그래서 우리 서울 노인영화제 출품된 영화였고요. 이 스트레인저는 지난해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서울 노인영화제 본선 진출작으로 우리 도슨트들이 공부할 때 가장 이해가 어려웠던 영화였습니다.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확실히 깨달으신 분이 많이 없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이 영화는 얼핏 보면 유괴를 다룬 영화인 듯 하지만 실제로는 치매를 다룬 영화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그 이해를 돕기 위해서 몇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서울 노인영화제에 출품되는 노인 감독들의 작품들은 주제가 자유인데요. 청년 작가의 작품들은 노인들과의 그 세대 간의 소통을 그 주제로 하는 서울 노인영화제 그 취지에 맞게 노인 문제만 한해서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자막에 김유진 감독이 각본 감독 연출 맡았더라고요. 그 젊은 작가가 만든 건데 우리 그 노인들은 우리는 지혜롭게 인생을 다 살았기 때문에 별로 뭐 쓰다 달다 뭐 다 그냥 지나놓고 가면 다 거기서 거기잖아요. 그렇지만 젊은 사람들이 노인을 볼 때는 경제적인 어려움이라든가 건강상의 문제라든가 외로움, 고독 이런 식으로 본단 말이죠. 그래서 노인들을 좀 이렇게 비참한 존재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영화가 어둡고 무거워요. 근데 이 영화를 보면 뭐가 뭔지 스트레인저, 그 영화 제목처럼 낯설 사람이란 뜻이잖아요. 영화가 낯설고 의아하고 좀 황당하기까지 하죠. 그래서 어, 영화를 보는 내내 우리가 작년에 이 영화를 도슨트들이 공부할 때 어, 서로 의견들이 분분했어요. 마치 장님이 코끼리 다리 만지듯이 그렇게 의견이 분분할 때 우리들을 지도했던 윤나리 프로그래머께서 이 영화에 팁을 준 거예요. 치매다. 그래서 그때부터 엉킨 실타래가 확 풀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세 가지 그 단서를 말씀을 드릴게요. 그 좀 인상 깊었던 장면이기도 한데요. 담벼락과 깨진 거울과 자장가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소녀가 분홍 페인트통을 들고 담벼락에 손바닥 도장을 찍지요. 그러다가 아버지 친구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나는 너희 아빠 친구라고 이러면서 하는데 소녀는 믿지를 않죠. 그러다가 이름을 말하니까 맞다고 그러면서 너희 아빠가 기다리시니까 저기 보이는 승용차를 타고 가자 그러니까 아니라고 나 그림을 다 완성해야 된다고 그러면서 다시 계단을 올라가죠. 근데 그 계단을 쫓아 올라가 보니까 그 담벼락에 분홍 페인트로 손바닥 도장을 다 찍어놨단 말이에요. 그걸 보고 이 낯선 사람이 놀라서 입을 다물지 못하죠. 그리고는 가자고 막 페인트통을 막 들고 신강이 하다가 페인트통에 이렇게 엎질러지면서 거기 엎어지잖아요. 그리고 소녀는 도망갑니다. 거기서 우리는 중증 치매 환자의 특성을 몇 가지 볼 수가 있어요. 왜 우리 벽에 똥칠할 때까지 산다 그러죠? 중증 치매 환자들. 그게 다 그런 상황인 거예요. 벽에 발라놓은 거예요. 그리고 아마 집에 있지도 못하는 배회장애겠죠. 집에만 있으면 뛰쳐나가는 그런 배회성 장애를 갖고 계셨을 거고, 그 다음에 먹어도 먹어도 배가 고픈 과식성 장애도 갖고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그 손목에 그 아구 힘을, 남자가 잡은 힘을 뿌리치고, 그리고 고, 그런 공격성을 보이면서 도망가는 거죠. 그렇게 도망 도망 가다가 골목골목 누비다가 품에 안긴 것이 며느리였어요. 엄마 하면서 안긴 것이 며느리. 그리고 뒤쫓아온 그 남자가 그 분홍 페인트를 뒤집어 씌고 달려오니까 그 여자가 아이고 하면서 막 어처구니가 없어서 쳐다보죠. 그게 다 오물이었던 거죠. 그리고 아까 보셨는지 모르지만 맘, 엄마 하면서 약간 작은 소리로 영어 자막에 맘이라고 있어요. 엄마라고 부르는 거죠. 눈물도 고이고, 그리고 손자가 메론바 이렇게 메로나바를 이렇게 연두색 메로나바를 어, 쭉쭉 빨고 있던 손자가 할머니 그러고 부르죠. 그랬더니 깨진 거울 옆에 있던 거울에 이렇게 그 할머니 모습이 여러 모습으로 보이잖아요. 똑같은 할머니가 그 조각조각 난 거울에. 그러니까 그 동네에 뛰어다닐 때 보았던 그 어떤 할머니 보이죠? 그 할머니가 그 소녀의 모습이었던 거예요. 한 두어 번 보이는데. 그래서 이제 차를 타고 비현실 세계에서 그 터널을 지나서 비현실 세계에서 현실 세계로 넘어갑니다. 아마 요양병원으로 가겠죠. 그런데 손주가 그 차에 앉아서 부르죠. 자장가. 그 자장가가 응? 잘자 쉬하지 말고 눈은 꼭 감고 입은 꽉 닫고 아빠 코골이 장단 엄마 냄새 스르르 잔다 잘자. 이 반복성 자장가, 반복되는 자장가가 어릴 때 그 아들이 어머니 무릎을 베고 듣던 노래, 손주가 할머니 무릎을 베고 듣던 자장가였죠. 며느리는 다른 집에서 들어온 사람이니까 몰라, 그 자장가를. 근데 그 며느리 말고 아들과 손주는 이 노래를 아는 거죠. 그리고 할머니는 계속해서 묻죠. 당신 누구냐고. 아들도 몰라보는 거잖아요. 치매 환자는 지금 현재 백만 명 정도 달합니다. 열 명 중에 한 명. 그래서 지난해부터 국가가 치매 국가 책임제를 시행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 고령사회, 작년부터 육 년 후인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초고령사회에 도달합니다. 지금 장수시대 백이십 살까지 산다고 지금 예고하고 있죠. 근데 우리는 준비가 하나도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래 산다는 것이 축복이 아니라 공포이자 재앙이죠. 그리고는 암, 노인들 사망순위, 암, 심장혈관 질환, 뇌혈관 질환, 폐렴 일, 이, 삼, 사 등인데 그것보다 제일 더 무서운 거, 우리가 걸리고 싶지 않은 게 치매죠. 치매는 이 뇌가 쪼그라드는 병이죠. 이상 단백질이 쌓여서 이 대뇌의 무게와 크기가 줄어드는 병. 한마디로 뇌가 쪼그라드는 병. 근데 그게 서서히 진행이 되죠. 그게 알츠하이머입니다. 칠십 퍼센트가 알츠하이머에 걸려요. 그런데 그거는 빨리 조기 진단을 받고 약을 먹으면 진행 속도를 늦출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십사 퍼센트에 달하는 혈관성 치매는 우리가 어쩌면 막을 수도 있어요. 왜냐? 생활습관병. 여러분도 갖고 계실 수 있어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과도한 비, 비만, 음주, 그 다음에 운동 부족증. 이걸로 인해서 어느 날 갑자기 혈관성 치매가 온단 말이에요. 이거는 우리가 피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센터나 가까운 복지관에 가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운동을 해야 되겠죠. 배울 수 있는 프로그램, 머리를 쓰고 손을 쓸 수 있는 취미생활도 배워야 되겠죠. 그래서 최대한도로 막을 방법을 찾아야 되겠죠. 그래서, 어, 이 영화는 우리한테 여러 가지를 지금 이렇게 암시해주고 메시지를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마이크로 몇 분한테 여쭤볼 거예요. 왜냐하면 그 미당 서정주 선생님 아시죠? 한국을 대표하는 유명한 시인이셨는데 살아생전에 치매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 전 세계에 있는 산이란 산 이름은 다 외우시고 전 세계에 있는 나라 이름과 수도 이름도 늘 외우면서 살았다 그러셔요. 덕분에 치매는 걸리지 않으셨고 하늘나라 가셨지만 여러분, 여러분께서는 이 우리가 원치 않는 이 치매 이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우리 센터에서 이렇게 좋은 영화, 짧지만 이거 십삼 분밖에 안 하는 단편 영화예요. 그렇지만 굉장히, 어, 이런 그 좋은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 그런 영화죠. 이걸 보시고 많이 이제 좀 생각이 많으셨을 텐데 치매를 예방하는 방법을 알고 계시거나 지금 실천하고 계신 분 나름대로 나는 뭐 이렇게 매일 어떻게 하고 있다 그런 거를 혹시 말씀해 주실 분 계신가요?
손 한번 들어주시면 마이크가 갈 텐데요. 여기 그 가까이 있는 이 어르신은 지금 현재 팔십오 세세요. 근데 이분은 권순열 영화감독이십니다. 근데 지금 컴퓨터를 다 만지실 수 있고요. 영상 편집을 다 하실 수 있고 해마다 우리 노인영화제 작품을 출품하셔요. 몸은 그렇게 건강하신 편도 아니에요. 그렇지만 참 열심히 교회에서 지금까지 피아노 반주 그 반주를 하시고요. 그러니까 손 동작 아무래도 머리 쓰시고 굉장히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시겠죠. 나름대로 치매 예방하고 계신 분 어르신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나름대로 술 많이 드시나요?
술도 안 들고 아무것도 안 하는데.
잘하시는 거예요. 예, 흡연, 지나친 흡연이나 음주 하시면 안 되겠죠. 그런 것들은 우리 혈관성 치매 아까 막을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오늘 이 영화가 언뜻 보면 아까 유괴 영화로 보인다 그랬죠. 그렇지만 치매를 다룬 영화이기 때문에 어, 이 영화를 보시고 어, 많이 어, 계기로 운동도 하고 식생활 잘 하시고 그리고 음, 걷기를 비롯한 운동, 내가 할 수 있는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그리고 복지관이라든가 이런 데 가서 적극적으로 취미활동 배우시고 그렇게 또 가장 중요한 건 집에만 계시지 말고 이 사람 속에 사시면서 대화를 많이 하셔야 돼요. 그 대화도 이제 경청을 많이 하셔야 되겠죠. 내 얘기만 하지 마시고 대화를 계속 하시면 절대로 치매도 비켜갈 것으로 믿습니다. 아, 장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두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